안녕하세요. 데이업에서 레저 산업을 담당하고 있는 담당 멘토 김기동입니다. 자, 오늘은 선순환 구조 확립으로 미래 성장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용평리조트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용평 리조트가 현재 스키장을 시작으로 어떠한 산업들을 집중적으로 볼 수 있을지, 그리고 매출 증가의 선순환 구조가 어떤 게 있을지 저와 함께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용평리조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긍정적인 실적을 내면서 바닥권에서 반등을 하면서 긍정적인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근대에서 저희가 어떠한 부분을 지켜보는 것이 중요하고 어떠한 전략들을 짤 수 있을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시청해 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용평 리조트의 주가 상승 이유는 이렇게 긍정적인 실적을 냈기 때문이다라고 조금 볼 수 있겠죠. 예, 앞서서 일 분기에 이렇게 최대 실적을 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여기에 대한 이유는 건설 순항 중인 프리미엄 콘도 루송체의 분양이라던가 아니면 공사 진행률에 따라서 실적이 반영하면서 큰 폭의 성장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매출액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폭발적으로 오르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앞으로 어떠한 부분들을 지켜봐야 될까요? 용평리조트 같은 경우에는 바닥권에서 상승을 하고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을 하는 주된 원인이 실적이 긍정적으로 나오면서 이렇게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따라서 저희가 앞으로 지켜볼 포인트도 계속해서 실적이 좋아질 수 있을지 이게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제가 여기에 대한 내용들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용평리조트 같은 경우에는요, 지난해 이천백십육억 원의 매출을 걸었죠. 하지만 저희가 지켜볼 부분이 용평리조트 같은 경우에는 국내 첫 스키장인데 스키장 매출 자체는 이백오십억 원에 불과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스키장 주위로 콘도타운을 지속적으로 조성을 하면서 나머지 구십 퍼센트 정도는 콘도 분양과 객실 운영에서 나왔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긍정적인 실적을 낼 수가 있었을까요? 여기에 대해서 용평 리조트의 전략이 있습니다. 일단 스키장 같은 경우에는요, 집객의 핵심 역할을 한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매출 같은 경우에는 주변 부동산 개발로 확대하는 전략을 짜면서 이렇게 실적이 호실적을 내면서 계속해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십이 년에 천사백억 원 수준이었던 매출이 작년에 이천백억 원을 넘어섰고 올해 같은 경우에도 삼천억 원대에 이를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죠. 따라서 콘도를 계속 늘리고 있기 때문에 분양 수익이 꾸준하게 발생하는 데다가 객실 운영을 통한 매출도 증가하고 있어서 향후에도 긍정적인 전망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실적을 기대하는 것은 이러한 스키장 같은 부분들도 있겠지만 용평 리조트의 콘도가 더 늘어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따라서 지금부터 여기에 대한 내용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펴보면은 용평리조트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팔십이 년에 이렇게 용평 콘도를 지으면서 콘도 사업을 시작을 했죠. 그 이후에 콘도를 계속해서 이렇게 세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콘도 분양 같은 경우에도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냐고 한다면 콘도 분양은 일회성 매출이지만 콘도가 늘어날수록 객실 판매액이 증가하는 효과가 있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작년 말 기준으로 봤을 때 용평 리조트의 콘도 객실 수도 삼천삼백오십육 실에 이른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객실 판매로만 작년에 칠백육십이억 원의 매출을 거두면서 분양 매출을 뛰어넘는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게 됐죠. 이러면서 저희가 지켜볼 수 있는 부분은 바로 사업에서 선순환 구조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콘도를 분양을 하죠. 분양을 하면 객실이 증가를 합니다. 객실이 증가를 하니까 매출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콘도 추가 분양이 되고 이렇게 계속해서 선순환하면서 매출과 외형을 성장할 수 있는 이런 긍정적인 선순환 구조가 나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용평리조트 또 어떤 전략을 짜고 있을까요? 당연히 콘도의 이런 선순환을 만들었기 때문에 콘도 분양을 더 하겠죠. 그래서 콘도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럭셔리 콘도 루송체를 분양을 중이고 분양 매출만 이천이백억 원에 달하면서 긍정적인 실적 향후에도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또한 내년 삼월에서 사월쯤 루송체가 완공이 된다고 한다면 디로커스라든가 아니면 앙띠뇨 등 또 다른 럭셔리 콘도를 분양할 계획이기 때문에 제가 향후에도 용평리조트 같은 경우에는 긍정적인 실적들, 긍정적인 전망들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용평 리조트의 선순환 구조에 대해서 저희가 자세하게 살펴보았고요. 이제 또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 하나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평리조트 같은 경우에는 스키장이 본문이기 때문에 사람이 겨울에만 많이 몰리죠. 따라서 이렇게 겨울에만 사람이 몰리는 계절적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골프장, 워터파크 등의 시설을 추가를 하면서 사계절 리조트로 변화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현재는 스키장 인근에 사십오 홀 규모의 골프장을 운영 중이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작년에 이렇게 일본의 나가사키 현에 있는 골프장 두 곳도 인수를 했다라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본업의 추가적인 선순환으로 긍정적인 실적 기대감과 더불어서 이렇게 계절성을 극복하기 위한 사업 전략들로 인해서 향후에도 긍정적인 실적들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용평 리조트에 대한 내용들 저와 함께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차트적인 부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평리조트 일 분기 굉장한 실적이 나오면서 향후 긍정적인 실적들, 긍정적인 전망들로 인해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따라서 이 부근대에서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향후에 기대감이 증가한다거나 실제로 긍정적인 실적을 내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고 한다면 저희가 앞서서 이렇게 저항을 받았던 라인대를 돌파할 수 있을지 저와 함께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또한 이 라인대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고 한다면 차트를 크게 봤을 때 이 라인대 상방 부분에는 상대적으로 매물대가 적은 것을 저희가 근거로 봐서 추가적인 상승 추세를 이어갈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다는 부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저희가 항상 리스크적인 측면도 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 부근대에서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 저희가 앞서서 이렇게 장기 이평선 이백사십일 선에서 세 번의 저항을 받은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항을 받았던 라인을 돌파하게 된다고 한다면 지지 라인으로 바뀌기 때문에 제가 단기적으로 이백사십일 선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만약 이 부근대를 이탈하고 하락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 전에 이렇게 지지를 받았던 라인대라던가 아니면 전 저점 부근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을지 저와 함께 지켜봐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요, 용평 리조트의 사업 선순환 구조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저희가 향후 기대해 볼 수 있는 전망들에 대해서 함께 짚어보면서 진행을 했고요. 해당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주관적인 생각과 해당 내용을 토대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